더비가 우리에게 제일 많이 하는 말은?
사랑한다. 결혼하자.
그럼 더비의 질문이 가득 있는 곳은 The
Catch Up the Boys.
Catch up the boys.
Boys!
둘, 셋.
Best Boys.
Best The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오늘 더비가 보내준 질문이 뭐죠, 뉴씨?
나는 틈날 때마다 턱선을 만지는 선우의 습관도 좋고 음료수 마실 때마다 옴뇸뇸 빨대를 <laughs> 씹는 선우도 좋아.
옴뇸뇸.
뇸뇸이요?
엄냠냠.
그래서 말인데 다른 사소한 습관들도 알려줄 수 있을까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라고 질문을 해주셨거든요.
냠냠.
우선 선우씨, 턱선을 만지는 거, 빨대를 옴뇸뇸 씹는 습관 <laughs> 알고 있었어요?
냠. 살짝 킹 받네요. 옴뇸뇸 거리는 거.
옴뇸뇸.
근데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만지는 거랑 옴뇸뇸 씹는 습관이 있네요.
네, 그럼 우리의 습관을 하나씩 얘기해 봅시다. 내가 모르겠는 습관은 서로서로 얘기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아침에 일어날 때 습관은?
서로 아침에 일어날 때 몰라요. 다
음,
모르죠.
다른 방에 있기 때문에.
이제는 각방을 쓰기 때문에.
그리고 같은 방 써도 보지 않았어요.
음.
음,
아니, 그냥 그래서 자기 걸 얘기해봐.
각자 얘기해보시는 좀 쉽다.
아, 내 스스로?
네.
아, 상대방 거 얘기하라는 줄 알았네. 케빈 형 아침에 일어날 때 습관이 뭐예요?
어, 일단 어, 잠에 깨기 위해 커튼을 올립니다.
어.
어, 내가 제일, 내가 제일 안 하는 거.
어, 나도.
그냥 딱 빛 들어오게
어.
어, 그게,
아,
일어나자.
아, <laughs> 그게 의지다, 의지야,
진짜?
어.
그게.
와.
대단하다.
저의 습관은 이거 여러분들 공감할 수도 있는데 시간 체크를 한번 더 해봐요. 이게 진짜 맞는지, 내가
아,
<laughs>
지금 픽업을 가야 하는 게 맞는지, 이게
음,
아, 맞아.
잘못 울린 게 아닐지.
이게 꿈이 아닐까라는
믿기 싫으니까.
그치. 조금 더 자고 싶어가지고 시간 체크를 다시 해봅니다.
음. 와.
현부하네, 현부.
네,
현실 부정.
어, 현실 부정.
네, 현부죠.
네.
네.
저는 습관이랄 게 딱히 없고 그냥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느낌?
음.
음, 진짜 새롭다.
음,
그렇구나.
새로운 뉴씨.
어, 새롭다.
뉴 씨는요?
저는 진짜 그 딱 습관, 알람을 한 열 개 정도 꺼요.
아,
아, 신상, 신상,
그만해라 진짜.
근데 진짜
그만해.
신상!
힘들어. 진짜 힘들었어, 사실.
진짜?
진짜.
어.
너,
어.
아우, 아우.
아우!
나는 그냥 오 분 단위로 알람 맞춰놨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근데 저는요, 원래 습관이 알람을 끄는 거였는데 그냥 이제는 끄지 않아.
어머머머머머, 저런.
알람을 하나만 맞춰놓으면 이게 끄면 끝이란 걸 알기 때문에
아, 이 얘기 난 누가 해줬는데.
어.
어, 일부러 하나만 맞춰놓고 이제 습관은 더 자다 일어나요.
음. 아, 뭐야. 뭐야.
네,
뭐야?
결국 제자리네요.
맞아요.
네.
자, 또 하루 중
끝났죠?
자, 하루 중 제일 중요한 순간입니다.
네.
밥 먹을 때의 습관은?
밥 먹을 때 습관.
습관. 뉴 형은 계속 하는 거 습관이라기보다 하는 게 있는데 뉴 형은 기도를 꼭 드리고 먹고,
아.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케빈 형은 일어서서 먹어요. 항상
아, 맞아.
그럼 어? 그래?
어, 맞아.
일어서서 뭔가를 들고
아니, 아니,
앉으라면 안 앉아.
막 먹어.
케빈 습관이 있어. 자면서 먹어.
아, 케빈 습관 또 있어. 계란만 먹어.
그리고 뭐 귀에 끼고 먹어, 뭐 맨날.
너 아이덴티티 이십삼 아니냐? 이십일인가?
그럴 수 있어요.
막
자아가 여러 개예요.
이십삼, 이십삼.
상현이 형은 우-, 살짝 우걱우걱 맛있게 먹어요.
네, 저는 스피드가 중요해요. 그래서 음식도 끊기는 걸 되게 싫어하고, 그래서 고기 구울 때 중요한 게 스피드.
음.
형 그러면 약간 그런 데 못 가겠다.
스피드.
어디요?
그 코스 요리.
코스 요리요?
코스. 아, 나.
아, 코스 요리 좀 속 터져요.
그러니까 요만큼 나오고.
아, 근데 나도, 나도 코스 싫어.
지금 기내식도 좀 그냥 한꺼번에 주세요.
네, 맞아.
아, 그리고 저는 물을 항상 밥 먹으면서 안 먹어요.
그렇지.
음?
다,
치킨 뭐?
아니야, 물, 물.
다 먹고 먹어?
물. 예, 다 먹고 마시고.
근데 그게 좋은 습관이래.
예, 예.
맞아 맞아.
현재
엄마가
아, 그래?
형은?
항상.
왜, 왜, 왜?
그게 되게 안 좋대.
음.
응, 같이 먹는 게 안 좋대.
병 걸려 진짜.
진짜?
음.
뭐 그렇다고, 그렇다고 해.
그렇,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소화 안 된다고
아, 어,
예, 소화가 안 되고.
그러시나요?
진짜요?
예.
어, 이제 뭐,
예. 그러면 어, 이 얘기를 넘어서 인지하고 있는 일상의 습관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예를 들면 차 탔을 때 아니면 대화를 할 때, 게임할 때, 무대에 올라가기 전. 음.
음.
뭐 차 탔을 때, 음,
나는 차 탔을 때 항상 에어팟 끼고 음악 틀고 자.
차 탔을 때,
왜냐면 침대에 못 자는 잠을 차에서 다 자기
음,
음.
때문에.
전 차 탔을 때 항상 뒷자리를 한번 그 앉으려고 노력하는데
어,
아, 맞아요.
왜 의자가 제일 많이 젖혀지기 때문에
음.
아, 그치. 그건 맞지.
이제 누워서 갈 수 있어요.
뒷사람은 생각하고.
그러면은 저는 차 탔을 때 스케줄 중에는 좀 안 자는 걸 선호해가지고 저는 맨
아,
아,
앞자리
음.
어.
타는 걸 좀
맞아.
아 그래?
선호해요.
안 자는 사람이 그게 배려거든.
어, 어.
음.
운전 매니저님들한테.
음, 음.
아주 좋아요.
저는 차 탔을 때 이제 창문 밖을 바라보며 예, 그런
음.
더비
경치,
더비, 더비 생각하기.
생각해요?
경치를 본다던가.
지를
네,
아,
보거나.
아,
더비
경치 보는
더비랑,
생각도 한번 해줘야지.
더비 생각하기.
더비랑 저런 거 같이 보고 싶다. 약간
아,
어, 저런 습관이 있구나.
이런.
그럴 줄 알았어.
Sweet하네요.
현재 형은. 현재 형은 원래 그런 이미지니까.
음. Sweet하네요. 이쯤이면 더비가 좀 질리지 않을까.
아니, 전전회부터 질린다고 이미.
<laughs> 네,
근데 알아야 돼,
네.
아무튼
더비도.
소문 어때요?
좋습니다.
네.
네, 뉴씨.
아니면 뭐 대화할 때나 습관. 선우 있어.
대화할 때
뭐?
서, 손을 잡아. 상대방 손을.
선우, 선우요?
어. 뭔지 알지?
진짜?
너 얘기하면 막 자꾸 내 손을 잡, 잡아.
진짜요?
어.
아, 근데 내가 그게
막 흔든다 이렇게?
부탁하는 것처럼, 부탁하는
어.
아, 근데 나는 손을 잡는 멤버들이 있어.
것처럼 맞아.
음.
그래.
제이콥 형 손을 잡고 형은 손을 잡아.
어. 어. 왜?
외국, 외국인들만 잡아?
네, 왜냐면 아바타도 그 교감을 하잖아요.
음.
<laughs> 뭔 소리예요 지금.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손을 잡아.
음,
근데 솔직히 아니 그게 막
오케이.
교감할 수 있도록.
외국이 외국에서 왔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어. 어.
그렇게 돼?
뭔가 내가 맨날 항상 케빈 제이콥 형한테 말할 때는 좀 어려운 부탁이거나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부탁을 하, 하니까 손을 잡고
아.
음,
약간 동시에 생각하면서 본인도
어 나도 생각하면서 내가 이런 건데 혹시 이해해? 라는 뜻으로 손을 잡고
아,
어,
얘기를 어 하는 것 같아.
아 뭔가 이해가 된, 된다. 어.
맞아. 습관이네.
음, 뭐 아무 손이나 잡지 않아요. 형 손이나 잡는 거예요.
네.
어, 그럼 나 이거 궁금하다. 게임할 때 나온 습관. 멤버들 게임 많이 하니까.
저는 이 각이 중요해요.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모니터의 각.
아,
<laughs> 이렇게
그런 환경을
<laughs> 되게 진지해.
경건, 경건해.
만들어야
되게 진지해.
경건한
어,
그래야 예, 세팅이 잘
마음으로.
세팅이
돼야
세팅이 진짜
중요하다.
예, 각이 틀어지면 모니터라든지 이게 예, 킬이 잘 안 나옵니다.
중요하지. 어.
음.
저는 게임할 때 나오는 습관?
게임할 때?
음, 딱히 습관은 없는 게임할 때는?
아, 시끄러워지죠.
습관?
아니, 뭔가 제이콥 형한테 전화하는 습관. 같이 하자고.
네.
저는 약간 선우한테 큰 소리 많이 내요.
어, 게임할 때.
네, 왜냐면
아, 진짜?
음.
선우가 너무 못해요, 게임을.
답답하구나. 어, 못하구나.
근데 자기가 잘하는 줄 아는 게 너무 큰 문제인 것 같아. 그러니까 선우의 게임할 때 습관은 자기가 잘하는 줄 아는 게 습관이야.
근데 사실 그거죠.
아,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죠.
게임 뭐 잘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아, 너무 재미없잖아 그러면.
왜 안 해요?
<laughs> 원래 그래요. 모든 거에 도달한 사람들은 재미가 없어요. 그런 게.
아, 통달하셨어요?
통달했어요.
네, 자, 네.
넘어가.
오늘은 더보이즈의 다양한 습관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만.
안녕!
안녕.